코로나십구로 직격탄을 맞은 제주 지역의 상권이 좀처럼 회복 기미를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위축된 소비를 끌어올리기 위해 도내 전통시장과 상점가들이 대한민국 동행세일에 참여하고 있지만 지역 상권의 활기를 되찾기 쉽지 않아 보입니다. 안수경 기자입니다.
지난 금요일 제주시 중앙로 지하상가 모습입니다. 저녁 일곱 시도 안 된 시간인데 상점가는 벌써 한산합니다. 이미 문을 닫고 영업을 마친 점포들도 적지 않습니다. 휴일이라고 다르지 않습니다. 제 뒤로 보이는 점포 십여 곳 가운데 문을 연 곳은 단 두 곳에 불과합니다. 심지어 이렇게 물건을 빼고 비워둔 점포들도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유동인구가 크게 줄면서 영업시간을 줄이거나 조정하는 겁니다.
워낙 장사 안 돼버리니까 빨리 나와도 손님이 없어버리니까 또 늦게까지 또 있어도 손님이 없어버리니까 또 빨리 닫는 경우도 있고.
칠성로 상점가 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달 정부 재난지원금으로 반짝 매출이 오르긴 했지만 그때뿐입니다. 코로나십구 여파에 아예 가게를 내놓은 곳들도 군데군데 눈에 띕니다. 더욱이 대한민국 동행세일 첫 주말이지만 평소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동행세일을 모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동행세일 저희는 코로나 터지고 나서 쭉 없고 주말에도 밖에는 사람 많은데 들어오시는 이 정도 되고.
제주자치도의 이 차 제주형 재난지원금도 빨라야 팔월 중순에나 지원될 것으로 예상되고 코로나십구가 계속 확산 양상을 보이면서 지역 상권의 침체 현상은 장기화될 것이란 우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JIBS 안수경입니다.